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2020년 4월 24일 날 시행했던 우리 고1 3월 모의고사 36번. 자, 윗글의 소재는 들어는 봤어? 캥거루 인간? 이런 소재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6번. 자, 인간의 탄생 설화인데 타스마니아, 뭐 호주겠죠. 여기서는 호주 근처에 있는 지역의 타스마니아의 설화. 그래서 Birth Legend of Human 이라는 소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름이 좀 특이한 이름이 나오죠. 자, 신인데 자, called가 뭐뭐라고 불리는 뜻의 수동의 뜻을 가지는 과거분사. 자, 모이니라고 불리는 신은 자, 단수죠. 자, was defeated 하다 아니고 되어졌어요. 패배되었는데 by a rival god, 라이벌 신인 called 또 불리는데 드러멀 뭐예요? 이름이 또 어려워. 드러멀 디너 하면 드러멀 디너이라고 부르는 불리는 사람의 신에 의해서. 자, in a terrible battle에서 끔찍한 전투라면 굉장히 치열한 전투겠죠. 자, up in the stars 하면 천상계 위겠죠. 그래서는 뭐 별 위니까. 자, 모이니는 자, fell 떨어졌어요. 자, out of는 우리가 from 별로부터. 자, 떨어지는데 down to 어디로 아래로 떨어졌는데 다 타스마니아 지역 나오죠. 타스마니아 지역에 자, to die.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하냐면은 fall to die요. 떨어져서 결국 죽게 되었다는 운명을 나타내는 좀 결과의 느낌의 to부정사 부사의 뜻입니다. 자, 그 다음 before he가 여기서 힌트죠. 저 모인이죠. 자, 그러면 die 죽었으면 배틀에 졌으니까 죽겠죠. 맞죠? 그래서 순서는 여기 3번 시작. 자, 이 모이니가 죽기 전에 자, 모이니는 원했어요. 자, to give 하는 것을 to부정사 목적어. 자, 주는데 last 마지막 축복을 주는 거죠. 축복. 자, to 누구에게 주냐면 전치사 his final resting place에게 그의 마지막 휴식의 장소에게. 어차피 죽을 거 내가 죽을 장소에 축복을 내리리라 이렇게. <laughs> So 그래서 자, 모이니는 결정했어요. 자, to create 하는 것을 축복을 내리는 게 뭐예요? 그래서 인간을 만들었대요. 우리 보고 지키란 건가? 청소하고. 자, 여튼 자, 넘어가고. 자, 하지만 자, 모이니는 자, was such 한정사 들어갔죠? 뒤에 명사 나오죠? such an hurry. 그래서 such that 구조로 너무나 서둘러서 that 뒤에 결과를 나타내는 부사 절이 들어가죠. 자, 너무나 hurry해서 그래서 hurry가 에서는 서두르다. 그래서 서두름이나 명사로 잡아요. 자, a 관사 뒤에 자, 너무 서둘러서 자, knowing이 분사구조인데 누가? 자, he가 알면서죠. 분사구조는 모이니가 알면서 he was dying, 지가 죽을 것을. 자, 그래서 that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that 모이니는 까먹었어요. to give 하는 것을, 주는 것을. 자, 그들이란 말은 인간들에게 간접 목적어 방향을 나타내고 실제 준 게 knees, 무릎을 주는 것을 까먹었어요. 무릎이 없어. 상상이 안 가죠, 맞죠? 일자 다리야. <laughs> 자, 그리고 모이니는 absent-mindedly 하게도 정말 아무 생각 없기도 자, gave 주었는데 또 them 또 똑같이 자, 인간들에게 간접 목적어 big tail 아무 생각 없어 이 새끼 진짜 큰 꼬리를 줬대요. 자, like kangaroos 캥거루들처럼.
자, 그 다음에 컴마 which가 나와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인데 and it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그리고 자, 이거는 전체로 어떻게 하면 it이 말하는 것은 우리가 뭐야, 무릎 없이 꼬리를 줬다는 사실은 의미하는데 이렇게 들어가요. 자, that 전체 목적어. that 생략되고 그들이 couldn't sit down. 인간들이 우리가 앉을 수 없다는 것을. 자, 그리고 나서 이 새끼 무책임한 새끼가 he died해서 죽어버렸어. 자, 그래서 he도에서 모인이에요. 자, 사람들은 hated, 싫어했어요. 자, 하면은 목적어로는 자, 동명사가 들어가면서 having kangaroo tails, 칸가루 꼬리들을, 그리고 no knees, 무릎이 없는 것을 싫어했어요. 불편하죠, 맞죠? 자, 그리고 그들은 cried out, 외쳤어요. To 어디에? 자, the heavens, 하늘이란 말은 천상계에 도움을 요청했다. 그래서 ask for help 구조인데 cry out for help 구조로 썼어요. 도움을 요청했다. 그 다음 Dromediner, 아까 우리가 이겼던 신이죠. 이겼던 신은 들었어요. 자, their이란 말은 인간이 그래서 cried out 하는 것을, 외치는 것을. 그리고 came down 시제일치했죠. 그래서 heard 과거, 자, came down 과거, 자, 내려왔어요. 자, to 타스마니아 지역으로. 자, to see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 부사 목적, 보기 위해서. 자, 보는데 또 목적어로 필요하니까 what the matter was. 자, 무엇이 문제인지를 자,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 보기 위하여 내려왔어요. 자, he는 그래서 Dromediner 이긴 신이에요. 자, 이 신은 took pity했다. 불쌍하게 여기다 뜻. 자, on the people에 대해서. 그래서 on은 about의 뜻으로 사람들에 대해서 불쌍하게 여겼고, 자, 시제일치는 took 했고, 그 다음 주었어요. 또 똑같이 간접 목적으로 인간들에게 자, bend able이죠. 자, 하면은 구부러질 수 있는, 자, 하면은 knees를, 그러니까 이게 간접 목적어죠. 이게 간접 목적어의 직접 목적어죠. 그래서 목적어는 빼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아, 이거 이렇게 쓰지 말고 자, 구부러질 수 있는 에서 able로 끝났으니까 얘를 그냥 형용사로 잡고요, 일반.
형용사.
자, 잡고 여기가 얘를 직접 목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목적어.
그러면은 구부러질 수 있는 무릎을 줬고, 자, 그리고 세 번째 동사는 자, 1번, 과거 2번, 과거 3번, cut off는 cut, cut, cut 3단 변화 똑같아요. 그래서 과거형 cut off 잘라냈어요. inconvenient죠. 그럼 불편한 칸가루 꼬리를. 자, 그래서 자, they 인간들은 could all 자, 모두 다 자, sit down 앉을 수가 있었는데 at last 마침내. 자, 그리고 나서 자, they 인간들은 살았어요. happily 하게 살았어요. 자, ever after 그때 이후로. 그래서 칸가루 여기 살펴보시면 이게 불편한 꼬리 이거 잘라내서 픽. 그 다음 그래서 다시 얘 보면 무릎이 일자예요. 그렇죠? 구부러지지 않아. 와, 몰랐어 나도. <laughs> 굉장히 불편해 보이죠. 자, 그래서 자, 신인데 모인이가 있었고요. 얘가 졌고요. 그 다음 라이벌 신인데 자, 그래서 뭐야? 돌미 뭐 이름이 아, 드로멀디너, 드로멀디너, 아, 드로멀디너. 자, 이 두 개 이긴 신이 어떻게 했다? 둘 다 관여해서 인간이 얘는 창조를 했고 얘는 불편함을 없애줬죠. 자, 그래서 뭐 타스마니아 지역은 빠졌지만 타스마니아 지역의 인간의 탄생설화. 그래서 The Birth Legend of Human in Tasmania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세상에는 참 재밌는 신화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칸가루와 관련된 인간 신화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습니다. 우리는 칸가루를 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인간은 항상 자기 주변에 있는 것을 바탕으로 상상력을 덧붙이는 이러한 신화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36번 뭐 굉장히 쉬운 소재였고, 그래서 지시대명사로 이것만 주의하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자, 그래서 지시대명사 문제로 바꿀 때 굉장히 유용한 지문인 것 같고요. 자, 36번 제가 또 한 번 더 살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타이핑을 쳐서 최종적으로 밑에 다운받을 수 있게 PDF 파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시 우리 37번에서 공부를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